자, 삼백이십사 번입니다. 다음의 전개식에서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일 때 실수 a의 값은, 자, 여기서 상수항이 나오면 여기가 일 차항이 나오면 됩니다. 그럼 곱하면 일 차식이 되죠. 여기가 일 차일 때 여기가 상수가 되죠. 자, 그러면 요 경우부터 볼게요. 자, 여기가 상수항이 나온다는 얘기는 뒤에 거만 세 번 곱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삼 씨 삼, x는 영 번, a만 세 번. 자, 여기 일 차항. 요거 한번 곱하고 요걸 세 번 곱해야겠네요. 그러면 사 씨 일, x 한 번, 마이너스 일을 세 번. 자, 일이고 일이고 a 세제곱, 얘가 사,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이 되네요. 자, 이제 일 차랑 상수항. 자, 이게 일 차항 되려면 요거 한 번, 두 번. 삼 씨 일, x 곱하기 a제곱. 상수항 되려면 뒤에 거만 네 번 곱해야 됩니다. 사 씨 사, x 영 번, 마이너스 일을 네 번. 자, 일이고 일이고 일이고, 자, 삼이고 a제곱, 삼 에이 제곱이 되네요. 자, 그러면 둘을 더했을 때 사 에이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입니다. 자, 넘겨주시면 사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입니다. 자, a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죠. 그래서 실수 a의 값은 요게 실수가 나왔으니까 사 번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